AC Control 3종 세트를 사용해 보겠습니다. 일단 제 피부 상태는
쥬디메르 체험단 지원했던 아디다스녀 20살 안예빈입니다. 피부가 고2 되고 나서 다 뒤집어져갖고 그 스트레스가 너무 많이 든 거예요. 화장해도 가려지지도 않고 부모님은 도와주시지 않아가지고 찾아서 체험단 지원했습니다. 처음에 사진 찍었었는데 그때랑 지금이랑 비교하니까 제일 변화가 생긴 게 붉은기나 부어오른 게 없으니까 일단 화장이 제일 잘 먹고 무슨 일 있는 거 아니면 화장을 안 할 수 있어요. 피부가 많이 좋아져서. 네, 많이 봤어요. 태그도 많이 당하고. <laughs> 네. 친구들이 이거 진짜 너 맞냐고 효과 있냐고 그 말을 제일 많이 들었어요. 제가 옷을 안 갈아입는다는 그런 댓글이 제일 많았고 하루 만에 다 찍었냐 직원이냐는 그런 말도 있었더라고요. 저 정말 직원 아니고요. 체험단 지원한 그냥 평범한 일반인이에요. <laughs>